안녕하세요. 책 함께 읽기 서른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함께 읽을 책은 장영희 에세이집 살아온 기적, 살아갈 기적입니다. 이 책은 잠잠히 내내 살아가면서 우리가 가져야 될 희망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자 장영희는 서강대 영미 어문 전문 전공 교수이자 번역가고 칼럼니스트였고 어, 자신의 수필집 내 생에 단 한 번으로 올해의 문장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이 책에 수록된 글들은 이천 년 내 생에 단 한 번 출간 이후 월간 샘터에 연재되었던 글들입니다. 미국에서 안식년을 지내면서 보낸 이야기들과 투병 중에 쉬었다가 복귀하면서 재개한 연재들을 쓰고 있습니다. 아, 이분은 안타깝게도 음, 투병 생활 중에 어, 암으로 이천구 년 오월 구일 오십칠 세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런데 이분의 글에는 굉장히 좋은 향기와 자신만의 빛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분이 고열에 의해서 어릴 때 소아마비가 왔고 다리가 불편한 장애를 가지고 살았어요. 그런데 그 불편함이 많았지만, 어, 이 독특한 그녀만의 희망, 이런 것들을 엿볼 수 있는 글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소개한, 어, 어부라는 시를 먼저 읽어드리면서 책 함께 읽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괜찮아라는 글을 읽겠습니다. 그럼 어부 먼저 읽어드릴게요. 바닷가에 메어둔 작은 고깃배, 날마다 출렁인다. 풍랑에 뒤집힐 때도 있다. 화사한 날을 기다리고 있다. 살아온 기적이 살아갈 기적이 된다. 산호라면 많은 기쁨이 있다. 어부 김종상. 이 글을 쓴 장영희님은 타인보다 불편한 다리를 가지고 살았지만 오늘이라는 가능성을 믿고 순간순간 모든 것들의 감사함을 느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어떤 사람보다 담담한 자신감을 가진 그의 글은 어렵고 힘들다고 투정 부리는 나에게 많은 힘을 주고 반성도 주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꼭 한번 읽어보시길 권합니다. 그럼 글 중에, 어, 읽을 때마다 눈물이 나는 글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괜찮아입니다. 그 글 함께 읽겠습니다.
괜찮아. 초등학교 때 우리 집은 서울 동대문구 제기동에 있는 작은 한옥이었다. 골목 안에는 고만고만한 한옥 여섯 채가 서로 마주보고 있었다. 그때만 해도 한 집의 아이가 보통 네댓은 됐으므로 골목길 안에만도 초등학교 다니는 아이가 줄잡아 열 명이 넘었다. 학교가 파할 때쯤 되면 골목은 시끌벅적 아이들의 놀이터가 되었다. 어머니는 내가 집에서 책만 읽는 것을 싫어하셨다. 그래서 방과 후 골목길에 아이들이 모일 때쯤이면 대문 앞 계단에 작은 방석을 깔고 나를 거기에 앉히셨다. 아이들이 노는 걸 구경이라도 하라는 뜻이었다. 딱히 놀이기구가 없던 그때 친구들은 대부분 술래잡기, 사방치기, 공기놀이, 고무줄놀이 등을 하고 놀았지만 나는 공기놀이 외에는 그 어떤 놀이에도 참여할 수 없었다. 하지만 골목 안 친구들은 나를 위해 꼭 무언가 역할을 만들어 주었다. 고무줄놀이나 달리기를 하면 내게 심판을 시키거나 신발주머니와 책가방을 맡겼다. 그뿐인가 술래잡기를 할 때는 한 곳에 앉아 있어야 하는 내가 답답해할까봐 어디에 숨을지 미리 말해주고 숨는 친구도 있었다. 우리 집은 골목에서 중앙이 아니라 모퉁이 쪽이었는데 내가 앉아있는 계단 앞이 늘 친구들의 놀이무대였다. 놀이에 참여하지 못해도 난 전혀 소외감이나 박탈감을 느끼지 않았다. 아니, 지금 생각하면 내가 소외감을 느낄까봐 친구들이 배려해준 것이었다. 그 골목길에서의 일이다. 초등학교 일 학년 때였던 것 같다. 하루는 우리 반이 좀 일찍 끝나서 나 혼자 집 앞에 앉아 있었다. 그런데 그때 마침 골목을 지나던 깨엿 장수가 있었다. 그 아저씨는 가위를 쩔렁이며 목발을 옆에 두고 대문 앞에 앉아있는 나를 흘낏 보고는 그냥 지나쳐갔다. 그러더니 리아커를 두고 다시 돌아와 내게 깨엿 두 개를 내밀었다. 순간 아저씨와 내 눈이 마주쳤다. 아저씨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아주 잠깐 미소를 지어 보이며 말했다. 괜찮아. 무엇이 괜찮다는 건지 몰랐다. 돈 없이 깨엿을 공짜로 받아도 괜찮다는 것인지, 아니면 목발을 짚고 살아도 괜찮다는 말인지. 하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았다. 중요한 것은 내가 그날 마음을 정했다는 것이다. 이 세상은 그런대로 살만한 곳이라고. 좋은 친구들이 있고 선의와 사랑이 있고 괜찮아라는 말처럼 용서와 너그러움이 있는 곳이라고 믿기 시작했다는 것이다.
오래전 학교 친구를 찾아주는 방송 프로그램이 있다. 한 번은 가수 김현철이 나와서 초등학교 때 친구를 찾았는데 함께 축구했던 이야기가 나왔다. 당시 허리가 삼십육 인치일 정도로 뚱뚱한 친구가 있었는데 뚱뚱해서 잘 뛰지 못한다고 다른 친구들이 축구팀에 끼워주려고 하지 않았다. 그때 김현철이 나서서 말했다고 한다. 괜찮아. 얜 골키퍼를 시키면 우리 함께 놀 수 있잖아. 그래서 그 친구는 골키퍼를 맡아 함께 축구를 했고 몇십 년이 지난 후에도 김현철의 따뜻한 말과 마음을 그대로 기억하고 있었다. 괜찮아. 난 지금도 이 말을 들으면 괜히 가슴이 찡해진다. 이천이 년 월드컵 사 강에서 독일에게 졌을 때 관중들은 선수들을 향해 외쳤다. 괜찮아, 괜찮아. 혼자 남아 문제를 풀다가 결국 골든벨을 울리지 못해도 친구들이 얼싸안고 말해준다. 괜찮아, 괜찮아. 그만하면 참 잘했다고 용기를 북돋아주는 말. 너라면 뭐든지 다 눈 감아주겠다는 용서의 말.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네 편이니 넌 절대 외롭지 않다는 격려의 말. 지금은 아파도 슬퍼하지 말라는 나눔의 말. 그리고 마음으로 일으켜주는 부축의 말. 괜찮아. 그래서 세상 사는 것이 만만치 않다고 느낄 때, 죽을 듯이 노력해도 내 맘대로 일이 풀리지 않는다고 생각될 때, 나는 내 마음속에서 작은 속삭임을 듣는다. 오래전 내 따뜻한 추억 속 골목길 안에서 들은 말. 괜찮아. 조금만 참아. 이제 다 괜찮아질 거야. 아, 그래서 괜찮아는 이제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의 말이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지만 다 괜찮을 겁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아, 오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책 함께 읽기 여기까지였습니다.